어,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참 귀한 분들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사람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순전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하심이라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콜링이라고 그러지요. 소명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이 부르신다 하는 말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또 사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일생은 놀라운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지만은 그 모든 일들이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게 합니다. 이 선은 하나님 보시기에 지극히 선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 선한 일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요셉의 생애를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종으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합니다. 노예 생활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감옥에 들어갑니다. 감옥에서도 사람들의 배신을 받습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을 도와주었는데 그 사람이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이 요셉의 생애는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 실망스러운 그 역경을 많이 겪었지만은 그 최종적인 지향점이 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받고 그 나라 이스라엘 이 야곱의 아들들이 구원받고 애굽에서 한 민족을 형성하게 되었던 것이 이 요셉을 통해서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그 선한 목표를 향해서 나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정말 귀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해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같은 뜻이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전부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셨습니다. 근데 이 미리 아시는 것은 언제 아셨느냐 하면 창세전에 아셨다고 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말씀을 잠깐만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예정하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 아셨느냐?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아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우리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정하셨습니다. 결정하셨습니다. 확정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것을 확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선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성경의 비밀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일찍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아셨습니다. 우리를 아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소유하시고 또 우리를 확정하셨습니다. 결정하셨습니다. 이것은 흔들림이 없는 결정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로서 하나님의 예지 예정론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이 세상의 형질이 생겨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결정해 놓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하나님 은혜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지하시고 예정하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 시작되는가 하면 역사적인 시간 속에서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누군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복음을 전해 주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믿은 사람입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에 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당하셨구나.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진정으로 회개하게 되고 참으로 참회하게 되고 예수님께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이 됩니다. 이게 이 부르심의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누군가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이 전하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사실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진정으로 참회하고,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이질적입니다. 우리 인간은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이, 이 인간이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신 그 공로, 십자가에서 그 대속해 주신 그 은혜를 인해서 우리가 의롭게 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그 사람의 죄를 하나님께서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십니다. 이것은 재판장에서, 재판, 재판석상에서 재판관이 당신은 무죄입니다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죠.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예수 믿고 난 뒤에도 우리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공로로 우리를 향해서 무죄 선언을 합니다. 너는 죄 없다. 너는 깨끗하다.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의롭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고 그렇게 삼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의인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공로로는 그렇게 될 수 없죠. 예수님의 공로로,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주신 그 공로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됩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백성이 됩니다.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의로운 백성이 이제는 이 믿음을 통해서, 순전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삼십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어떻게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까? 영화롭게 하였다. 이 영화롭다 하는 말은 굉장히 이것은 어, 중요한 이 우리 구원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줄을 믿습니다. 이 영화롭게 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 백성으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이 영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을 이렇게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 이 땅에서 누리는 영화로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화라고 어떤 사람들은 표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거룩한 모습이 이 땅에서 영화를 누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화가 나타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거룩해져가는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오늘 여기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면, 우리가 천국에 입성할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닮은 자녀들, 하나님 형상을, 하나님 형상을 덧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에워싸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거룩한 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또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닮게, 예수님을 본받게, 정말 예수님과 일치되게, 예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과 연합한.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이 세상의 영향을 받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기 쉽고 세상의 부름에 따라가게 되고 세상의 영향력을 받고 이, 세, 이 세속의 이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성화된 하나님의 자녀들, 이 땅에서 영화롭게 된 하늘나라 참 백성, 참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일치가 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연합한 성도들은 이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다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영화로운 존재로 주님을 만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은 오늘 다섯 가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황금의 사슬이라고 말합니다. 골든 체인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섯 가지가 뭡니까? 예지, 하나님이 미리 아셨습니다. 이것은 창세 전에, 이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에 우리를 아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미리 정하셨습니다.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습니다. 예지하시고 예정하셨습니다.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영화로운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미 영화롭게 된 성도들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이 땅에서 살지만 이미 영화롭게 된 성도들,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연합하고 예수님과 일치가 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들은 이 영화의 길에 하나님의 이 궁극적인 목적에 접어든 성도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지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죠. 예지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그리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늘 감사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까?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같은 사람. 아브라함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벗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윗 같은 사람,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사람입니다. 하나님 선택하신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바울 같은 사람, 사도 바울 같은 사람, 베드로 같은 사람. 베드로는 실수도 있었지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세 번 질문하셨죠. 주께서 아시나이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 땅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고 아시고 부르신 자들인 줄을 믿습니다. 그분들의 생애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겪든 어떤 일들을 이 세상에서 경험을 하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서로 합력해서 지극히 선한 일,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